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어, 접선의 성질이라고 하는 내용이고요. 자, 지금부터 다루게 될 내용은 전부 다 이제 접선에 대한 내용이야. 자, 그래서 원이 이렇게 있고요. 원 밖에 한 점 P가 있어요. 됐어요? 어, 자, 그래서 원 밖에 점 P에서 원의 접선을 그으면 접선을 두 개 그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이쪽에 하나, 그지? 그리고 이쪽 하나 이렇게 그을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원 밖에 한 점에서 그은 두 접선을 피에이와 피비라고 했을 때 접선의 길이는 원 밖에 한 점에서 그을 수 있는 접선은 두 개, 그래서 접점을 각각 A와 B라고 하면 피에이와 피비가 접선의 길이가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 원 밖에 한 점에서 그은 두 접선의 길이는 같다라는 특징이 있고요. 얘를 한번 증명해 볼게요. 자, 먼저 어떻게 증명할 거냐? 삼각형 오에이피와 삼각형 오비피에서, 그러니까 요렇게 그었을 때 삼각형 오에이피와 오비피에서지. 그지? 자, 이때 <clears throat> 첫 번째 오에이와 오비는 길이가 같아요. 반지름. 맞나? 그 다음 두 번째 오피의 길이는 공통이고요. 그지? 그 다음 각도 오에이피와 각도 오비피는 구십 도야. 얘네들 왜 구십 도지? 접선이 피에이잖아. 그지? 선이 피에이네? 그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구십 도가 되겠네. 이해됐어요? 아, 그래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고, 각각이 의미하는 거 얘가 R, 얘가 H, 얘가 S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다. 따라서 삼각형 오에이피와 삼각형 오비피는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므로 따라서 피에이 길이와 피비의 길이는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두 접선의 길이 피비와 피에이는 항상 네, 같습니다. 이해됐나요? 됐어요? 오케이. 자, 다음. 자, 그 다음은 오에이의 제곱과 피에이의 제곱은 오비의 제곱과 피비의 제곱과 같다라는 내용이야. 자, 얘네 오피의 제곱하고 같지? 그치? 이해돼? 어, 이거 왜 같아? 무슨 정리? 그렇지. 얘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원의 접선은 원의 접선은 원의 중심에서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과 수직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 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때문에. 이해됐어요? 어. 자, 다음 각도 오에이비와 각도 에이피비는 항상 합이 백팔십 도예요. 왠지 보여줄게. 자, 여기 요 각도와 이 각도의 합, 이 백팔십 도다라는 거를 증명하는 거지. 그지? 근데 쉬워요. 사각형 오에이피비의 내각의 합은 삼백육십 도. 그지? 근데 각도 오에이피는 구십 도라고 했고 각도 오비피도 마찬가지 구십 도라고 했으니 나머지 두 개의 합이 백팔십 도여야 되겠네. 됐나요? 오케이.
자, 다음. 네, 다음은 이제 삼각형의 내접원에 대한 내용이고요. 얘는 어디서 본 적이 있지? 외심과 내심, 중학교 이 학년 때 본 적이 있어요. 그 내용이 거의 똑같아요. 그래서 한번 설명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접원을 얘라고 이 원이라고 하면 이 원의 중심은 내심, 맞지? 내심으로부터 각 거리는 반지름으로 같다라는 성질이 있고요. 그래서 다른 성질 증명했었어. 요 사각형을 절반으로 이렇게 나눴었어요. 오비를 이렇게 나눴었어. 따라서 오디비랑 오이비랑은 합동이다 라고 얘기했었지. 그지? 알에이치에이 합동. 이해돼? 어, 요런 식으로 했을 때 여기 길이랑 이 길이랑 같다라는 건데, 이번에는, 이번에는 이렇게 증명 안 할 거예요. 접선의 성질 일 번에 의해서 점 B에서 그은 접선 비디와 비이의 길이는 어때야 돼? 같아야 되겠네. 그지? 성질 일 번에 의해서. 맞아? 그 다음 마찬가지 점 C에서 그은 접선 씨이와 씨에프도 같아야 되겠네. 그리고 에이디와 에이에프도 같아야 되겠지. 그지? 그게 예. 됐나요? 어, 그 다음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는 A 더하기 B 더하기 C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A는 Y 더하기 Z, B는 Z 더하기 X, 그 다음 C는 X 더하기 Y지. 그지? 그래서 전부 다 두 개가 있네. 뭐가? X, Y, Z가.
되겠지? 어, 요렇게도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고. 자, 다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 얘는 우리 내신 때 배웠던 내용이고요. 내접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했을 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 R 곱하기 A 플러스 B 플러스 C 삼각형의 둘레다라는 내용을 알고 있었어요. 그지? 그래서 이번에 삼각형의 둘레를 접선의 성질에 의해서 이렇게 바꿀 수 있으니까 얘를 A 플러스 B 플러스 C에 집어넣으면 식이 하나가 요렇게 더 나와요. 이해됐어요? 아, 그래서 얘는 R 곱하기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되겠지? 여기까지. 오케이. 자, 다음. 자, 그 다음은 이제 외접 사각형이고요. 얘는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에서 두 쌍의 대변의 길이의 합은 같다라는 것이 첫 번째 특징. 그 다음 두 대변의 길이의 합은 사각형 둘레의 절반이다 라고 하는 것이 두 번째 특징이야. 자, 보여줄게요. 자, 첫 번째, 접선의 성질 일 번에 의해서 A에서 그은 접선의 길이 에이이와 그리고 에이에이치 길이가 똑같아야 되겠지. 그지? 이해돼? 이, 이해돼요? 어, 그래서 에이이와 에이에이치가 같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비이의 길이와 비에프의 길이도 같아야 돼. 접선의 성질 일 번에 의해서. 그래서 비이와 비에프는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또 이번엔 씨에프와 씨지도 접선의 성질에 의해서 같고, 그리고 디에이치와 디지의 길이도 같아야 되겠네. 여기까지 이해됐나? 그지? 자, 그래서 두 쌍의 대변의 길이의 합은 에이디 길이와 비씨 길이의 합.
에이디와 비씨는 노란색 하나, 초록색 하나, 빨간색 하나, 파란색 하나. 그지? 어, 얘가 뭐랑 똑같아? 에이비 길이 더하기 씨디 길이랑 같겠네. 에이비 더하기 씨디 길이는 노란색 하나, 빨간색 하나, 그리고 초록색 하나, 파란색 하나니까 전부 다 똑같겠지. 됐나요? 오케이. 자, 그래서 얘 때문에 두 대변의 길이의 합은 사각형 둘레의 절반이다 라는 게 바로 증명이 되고요. 사각형 둘레는 이 곱하기 노란색 두 개랑 그리고 빨간색도 두 개 있고 그리고 파란색도 두 개 있고요. 그 다음 초록색도 두 개 있지. 요렇게. 이 상태에서 각 대변의 길이의 합, 대변의 길이의 합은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하나씩 있는 거지. 그지? 그래서 얘의 절반이니까 두 대변의 길이의 합이 이분의 사각형 에이비씨디 둘레와 같다. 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됐나요? 여기까지. 오케이. 네, 여기까지 적어주세요.